네. 네, 안녕하세요. 엑시트 연출한 감독 이상민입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날도 안 좋은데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 엑시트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뜻깊은 날, 이렇게 광복절 기쁜 날에 네, 엑시트와 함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예, 아, 여러분, 아, 영화 보셨죠? 재밌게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아, 육백만 관객을 돌파하고 이제 칠백만 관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아, 아, 티셔츠 어떻게 그렇게 만들었어요? 아, 아, 예, 고마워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고맙고, 아, 예, 아, 하여튼 정말 오늘 정말 행복하네요. 예. 저희들이 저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어, 무대 인사를 벌써 이 주차를 보내고, 예, 삼 주차 무대 인사를 하고 있는데, 아, 뭐 버스 안에서 계속, 예, 어안이 벙벙해갖고, 예, 너무 기분 좋게, 예, 즐겁게 행복하게, 어, 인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예, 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윤아입니다. 영화를 보시고 나면은 다 같이 함께 이거를 해보기는 해야죠. <laughs> 다들 아시겠죠? 시작! 아, 잘하시네요, 정말. 네, 불빛으로 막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아, 이런, 이런 모습 보면서 진짜 너무 뭔가 기분이 너무 좋기도 하고, 좀 뭔가 또 새로운 구조신호, 뭐 모스부호긴 하지만 새로운 구조신호를 알려드린 것 같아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어, 의주로서도 윤아로서도 굉장히 기분 좋은 모습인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요즘 매일매일 제가 잠깐 써볼게요. <laughs> 주신 분 죄송해요. <laughs> 네, 아, 그래서 너무나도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정말 감사하고요. 밖에 비도 많이 오는데 집에 가실 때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뭐 아무튼 준 거니까 써, 쓰고 있겠습니다만, 네, 뭐 사진은 찍진 않겠지만. <laughs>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뭐든 감사해요. 전 지금. <laughs> 정말 저희 영화 너무 아, 이렇게 궂은 날에도 많이들 보러 와주시고 이렇게 귀한 시간을 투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저희 영화는 여기 나오는 영화 속의 주인공들보다 이 영화를 영화처럼 정말 힘듦에도 불구하고 잘 자신의 자리에서 꿋꿋이 살아내고 계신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영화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슈퍼 히어로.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욱더 많은 분들이 사랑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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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 갈 거예요. 아, 네. 어, 저희 특별 포스터하고 저희 다 사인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감독님은 특별히 저희 의지와 역량이 입고 달렸던, 네, 수봉 슈트 limited edition. 네, 근데 이게 기성품이 아니고 저희가 제작을 한 거고요. 네, 거기에 배우분들의 사인이 들어가 있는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네, 이거를 특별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하고 감독님이 직접 가서 드릴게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또 재밌게 보신 거죠? 네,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